여러분, 등산 좋아하세요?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신발 하나라도 모르면 등산 제대로 못 즐깁니다. 심지어 광고 모델이 안유진, 손석구, 수지예요. 스타가 선택한 등산화 탑삼 바로 갈게요. 삼 위는 바로 케이투 플라이 하이크 매트릭스예요. 이름에 플라이가 괜히 붙은 게 아니에요. 신으면 진짜 가볍고 착화감까지 좋아서 걷는 맛이 있어요. 러닝화 느낌도 나는데 디자인도 깔끔해서 여행 갈 때나 가벼운 운동용으로도 딱이에요. 그리고 수지 화보 봤죠? 그냥 신었는데 힙하고 세련돼 보여요. 이거 하나면 여름 코디 끝. 이 위는 블랙야크 요크셔 지티엑스. 고어텍스 들어가 있어서 방수는 기본. 장마철에도 걱정 없이 막 신어도 돼요. 요즘 도심 플러스 아웃도어 스타일이 유행이잖아요. 이건 진짜 기능성도 있고 멋도 있음. 특히 블랙야크 특유의 묵직한 무드, 손석구의 시크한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등산 아니어도 이건 그냥 간지템. 대망의 일 위는 안유진이 직접 신은 네파 휘슬라이저 프로. 이 신발은 진짜 모두의 신발이에요. 접지력이랑 밀착감 덕분에 엄청 편하고 심지어 너무 가벼우니까 안 신은 것 같은 느낌이라서 별명이 고어텍스 invisible fit이에요. 깔끔하고 미니멀한 스타일로 요즘 트렌드에도 딱 맞고요. 데일리 룩, 운동복 다 커버됩니다. 유진님 광고에서 걸을 때 보셨어요. 편한데 예쁘기까지. 이거 하나로 여름 나기 끝이에요. 그래서 이거 다 어디 회사에서 만들었다고요? 맞아요. 바로 삼덕통상이에요.